안녕하세요. 해수의 직관 타로입니다. 조금 오랜만에 들어왔네요. 오늘은 이제 우리가 상대방에 대해서 좀 알게 된 지 얼마 안 됐을 때 어떤 성향을 가진 사람일까 궁금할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런 기본적인 성향이라고 하는 게 겉으로 드러나는 것만이 다는 아닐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심층적으로 어떤 성격, 그리고 좋아하는 취향, 그리고 성향적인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총체적으로 조금 한번 볼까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1번, 2번, 3번, 4번인데요. 요거 두 개는 제가 최근에 선물 받았어요. 레몬 쿼츠, 옵시디언, 그 다음에 가든 수정, 트롤레아이트입니다. 네, 1번 고르신 분들 시작하겠습니다. 상대방 분 우선 생각해 보세요. 그분의 기본 이미지적인 측면 한번 유니버셜 웨이트로 뽑아보겠습니다. 이분은 조금 결단력이 있으신 분 같아요. 네, 상황에 대해서 자신이 지금 흐름을 딱 봐가지고 어떻게 하면은 좋을지에 대해서 가장 최선의 결론을 내린 다음에 그거를 확고하게 결단을 내리시는 분으로 보입니다. 또 이렇게 어떤 이렇게 흐름에 있어서 또한 자신이 이렇게 새로운 방향으로 시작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면은 이게 좀 굉장히 확고한 어떤 그런 행동력으로 그걸 이제 추진하실 것으로도 보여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선택장애라는 <laughs> 그런 용어도 있잖아요. 그런 성향이 있는 분들한테는 이런 이미지나 성격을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명쾌한 느낌이 들 수가 있으세요. 이렇게 결정을 못 내릴 때 조금 대신 이렇게 좀 옆에서 도와주시는 그런 부분도 될 수 있고요. 여러 가지 측면이 있을 수 있는데 일단은 그런 부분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동안 이제 생활해왔던 어떤 패턴이 있잖아요. 그런 패턴이 이분의 어떤 성향으로 인해서 약간의 어떤 새로운 패턴으로 바뀔 확률도 있으세요. 네. 그리고 이분 어떤 부분을 좋아하시는지 한번 볼게요. 레노먼드로 보겠습니다. 이분은 되게 아기자기한 분으로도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친구들하고 소규모 그룹도 좋고 이렇게 해서 모여서 이렇게 좀 대화 나누는 거 그런 부분도 좋아하시고, 또 때로는 자신의 생각을 이렇게 좀 정리했다가 그걸 좀 이야기하고 이렇게 아기자기한 그런 부분들도 꽤 있으신 것 같으세요. 네. 그리고 취미는 이렇게 조금 활동적인 취미 좋아하실 것 같으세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뭐 운동 중에서도 좀 자신의 이게 속도감을 좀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운동이라던가 뭐 여러 가지 뭐 레포츠 같은 것도 될 수 있고요. 그런 거 좋아하실 걸로 보이시고, 굳이 운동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뭔가 우리 스타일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데이트 스타일 이런 것도 조금 바깥을 이렇게 돌아다니는 그런 데이트 있잖아요. 뭐 산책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같이 뭘 구경하러 다닌다거나 이렇게 외향적인 그런 부분에 방향성으로 들어가게 될 확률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일상생활에서는 어떤 부분을 좋아할까요? 일상생활에서는 조금 담백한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자신의 어떤 생활을 할 때는 좀 단순하면서도 심플하고 또 그 안에서 자유를 좀 누릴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을 좀 개인적으로 즐기시는 분들로 추정이 됩니다. 이분이 이렇게 <clears throat> 어떤 자신의 어떤 성향에 비추어서 스스로 속으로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실지 일단 볼게요. 이걸 이제 뽑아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주제를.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여기서도 운명의 여신 카드 나왔거든요. 네. 이게 어떤 갈래길에서 자신의 어떤 갈 길을 결정하려고 이렇게 보이는 그런 부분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어떤 결정, 결단, 어떤 자신이 이렇게 선택해야 되는 어떤 기로에서 어떻게 하면 현명한 결정을 할 수 있을까, 그런 부분이 또 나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도 이제 속마음 카드에서도 그런 성향 쪽으로 이렇게 스스로를 생각하는 것으로 일단은 보여요. 일단은 마지막으로 무의식 한번 볼게요. 무의식적으로 볼 수 있는 이분의 성향은 근데 이제 아까 결단 카드가 계속 나오고 해서 뭐 좀 냉철한 쪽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이분은 제가 보기에는 어떤 감정의 기복이나 이런 부분에 의해서 흔들리는 것보다는요, 흘러가는 거를 그대로 이렇게 관찰을 해서 어떤 상황이 가장 좋을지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해보는 그런 패턴으로 보여요. 어떻게 보면은 조금 이성적인 쪽에 좀 가깝다고 봐야 될까요? 네, 그래서 평온하고 조화로운 흐름이 보이는 걸 봐서는 이리저리 이렇게 흔들린다기보다는 자신의 어떤 주관이 있거나 생각이 이렇게 좀 들어갔을 때 다소 조금 명료한 쪽으로 결정을 내리는 그런 부분으로 좀 보입니다. 네, 이 카드가 원래 이제 키워드는 따로 있겠지만 지금 전체적인 흐름으로 봐서는 제가 그렇게 보이거든요. 이상 마치겠습니다.
옵시디언 뽑으신 분들, 옵시디언은 보호의 돌로도 알려져 있죠. 네, 상대방 분 생각하시고요. 그분이 어떤 거 좋아하시는지 일단 뽑아볼게요. 레노먼드 카드로 순차적으로 뽑아보겠습니다. 좋아하는 게 좀 많으실 수 있으니까요. 선생님들은 제가 스토리텔링 해드릴게요. 선택지마다 좀 버라이어티합니다. 예, 직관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요. 재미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분은 뭐랄까 <laughs> 다채롭네요. 좋아하는 그런 부분들이요. 일단은 굉장히 좀 열정적이신 분으로 추정이 돼요. 그러니까 심장이 뛸 정도로 내가 가슴 두근거리고 나를 설레게 하는 그런 게 좋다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리고 좀 활동적으로 좀 에너제틱하게 이렇게 들어가는 그런 부분들을 좋아하는 것 같으세요. 네, 그래서 마음의 열정이 있으실 걸로 보이고, 왜 우리 열정이 있는 분 중에 굉장히 순수한 분들 계시거든요. 이분이 그런 분 같으세요. 마음이 너무 순수하세요. 그래서 나는 이렇게 내가 마음에서 뭐 우러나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여과 없이 그냥 드러낼 거야, 이런 분들. 그리고 굉장히 마음의 곳간이라 그러죠. 우리 이제 마음의 양식이라고도 하는 그런 연관된 그런 개념일 수 있는데, 풍부하세요. 그러니까 마음의 여유가 굉장히 많으세요, 이분은. 그래서 타인에게 나누어줄 수 있는 여지도 많습니다. 사랑하는 감정이 만약에 있다고 하면요, 이분은 분명히 스스로도 사랑하고 타인에게도 그것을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역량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분은 여기 철학적인 사색 같은 것도 하시는 분으로 보이십니다. 관 카드 나왔는데 유니버셜 웨이트의 데스 카드에 상응할 겁니다. 우리가 데스라고 하는 거는요, 우리 깊은 곳에 있는 사색, 우리가 지금 누구이며 어디 있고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그리고 인간은 무엇인가, 이런 깊숙한 사색 있잖아요. 철학적인 거죠, 상당히. 그래서 형이상학적일 수도 있겠지만 우리 근본적인 우리의 자리, 이런 부분에 대해서 숙고해 볼 수 있는 사려 깊은 분으로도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정신적으로는 성숙하신 분으로 보이세요. 마음도 풍요롭고 정신적으로 성숙하고, 또한 이렇게 순수하다는 거는 의식의 수준이 차원이 좀 높다는 뜻으로도 저는 읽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속에 열정 있고 진취적이며 순수하며 풍부하고 철학적이고 사색적이고 생각이 깊은 그런 성숙한 분으로 보입니다. 멋지신데요, 아주 정말로. 왜냐하면은 우리가 철학에만 머무르게 되면은 또 너무 사색의 범주 이런 쪽으로 정체될 수가 있는데, 이분은 그렇지 않고 활력적인 요소 그런 부분이 같이 있으셔가지고요. 굉장히 이렇게 뭔가 다채로운 모습을 같이 보여주면서도 편안하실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런 모습 저런 모습이 다 있는데 그게 굉장히 좀 조화를 좀 이루고 있어서 팔색조의 어떤 매력 그런 부분들을 보이시겠다 이렇게 좀 보입니다. 이번에 무의식 세계를 한번 볼게요.
너무 어울리게 나왔어요. <laughs> 이 카드랑, 네, 이 카드 이미지에서 딱 본 거랑 저는 되게 어울린다고 생각했거든요. 진취적인 기상으로 앞날에 대해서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본다. 난 미래지향적이다. 이런 모습도 보입니다. 너무 멋지십니다. 뽑아보면 뽑아볼수록 멋지시고요. 우리 이제 이미지 카드 한번 뽑아볼게요. 여러분들께서 보셨던 이미지가 어느 정도 이 카드와 흡사한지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제너럴 리딩이긴 하지만요. 주파수가 맞으시면은 도움이 되는 메시지가 나오실 수 있습니다. 이분 이미지 좀 주세요. 풍요로운 이미지 나오셨어요. 이분 아까 그 곡간이라고 제가 표현했던 그런 카드랑도 일맥상통합니다. 네, 풍요로움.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풍요롭기 때문에 이분은 타인에게도 나눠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제 무엇보다 이 Empress 카드 나왔던 거는 자신에 대해서 굉장히 이렇게 좀 자신의 가치를 좀 높여준다. 그리고 스스로 자존감을 형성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일단은 굉장히 여유로운 마음가짐으로 조금 수준 높은 그런 상황에 자신을 이렇게 좀 놓아놨다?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요? 자신이 놓여있다? 이런 쪽의 어떤 그런 상황일 수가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어떤 취향 같은 것도 좀 품격이 있을 겁니다. 네, 고상한 취미 이런 걸로 좀 시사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자신의 어떤 그런 모습이 굳이 이렇게 드러내려고 하지 않아도 그냥 저절로 그렇게 보이시는 분들 있잖아요. 저분은 뭔가 취미 같은 것도 그냥 조금 품격이 있는 취미를 할 것 같아. 우리가 사실 수준이란 단어를 제가 잘 쓰고 싶지는 않은데 지금 마땅한 단어가 없어서 제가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이렇게 표현을 하자면 그렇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좋고 나쁘고 범주가 아니고요. 지금 이분의 어떤 성향을 읽을 때 그런 이미지다 이렇게 해서 설명을 하기 위해서 제가 사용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분은 이제 속마음에서 스스로를 어떤 사람으로 생각할지 한번 볼게요. 왜 자기 스스로가 느끼는 스스로에 대한 이미지 있잖아요. 이렇게 조금 자신이 이렇게 추구하는 어떤 이상형이 있을 때 그분하고 같이 손을 잡고 같은 목표를 향해서 걸어나가는 그런 동반자적인 의식이 있다. 나는 누구랑 함께하고 싶다. 이런 속마음을 가지신 걸로 보이세요. 그러니까 그런 성향을 가진 사람으로 스스로를 생각하고 있다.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요. 선생님들께서 만약에 이분을 마음에 두고 계신다고 하시면은 굉장히 매력적인 상대이고 또 선생님과 이렇게 뜻을 같이 해서 잘 맞으신다고 하면 동반자로서 나아가실 수 있는 그런 분으로 엿보입니다. 네. 2번 뽑으신 분들 마치겠습니다.
3번 뽑으신 분들, 무의식 카드가 먼저 집혀서요. 네, 이분 무의식적인 부분부터 한번 볼게요. 어우, 이분 뭐 대단하신 분이시네요. <laughs> 네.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좀 기운 자체가 조금 강하신 분으로 느껴졌어요. 네, 특히 스스로에 대한 어떤 성찰, 자기 스스로를 개발하고 내면을 이렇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특화되신 것 같으세요. 특화됐다고 하는 건 오랜 기간 동안 스스로를 많이 지켜봤다는 뜻이거든요. 그만큼 스스로 자기 반성, 그리고 자기 내면에 대한 어떤 탐구, 이런 부분들이 충분히 이루어짐으로써 그게 이제 타인에게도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그런 준비된 에너지를 가지신 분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또 63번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아까 감탄을 한 거거든요. 완벽하다는 뜻입니다. 이분은 무의식에서 완벽한 에너지가 형성되어 있다고 하는 거는요. 그만큼 자신 스스로를 갈고 닦아서 이렇게 이루신 걸로도 보이세요. 네. 그래서 열심히 성실하게 노력하고 어떻게 보면 때로는 고통스러운 시간도 있으셨을 텐데도 불구하고 자기 스스로에 대한 어떤 탐구나 갈고 닦음을 멈추지 않으셨다는 점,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존경스럽게 저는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분은 화합하는 거를 원하신대요. 무의식에서. 네, 자신과 정말 마음과 뜻이 잘 맞는 분이 계시면은 이렇게 한마음 한뜻으로 자신이 정말 이렇게 화합될 수 있다. 이런 경향성, 이런 부분들이 무의식에서도 엿보이기 때문에요. 조화로움도 같이 추구하실 수 있는 거. 왜냐하면은 이렇게 스스로에 대해서만 집중하시는 분들은 약간 자기 자신의 어떤 틀에만 갇힐 수도 있잖아요. 어쩌면은. 근데 이분은 궁극적인 어떤 조화로움도 같이 추구하시는 걸 봐서는요. 어떤 그 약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초월한 그런 부분의 경지, 그런 쪽에 있으신 걸로 이렇게 보입니다. 네. 이분이 이제 좋아하시는 것 좀 한번 뽑아볼게요. 레노먼드 카드로. 레노먼드 카드는 좀 5장 뽑을게요. 이분은 이제 역동적인 그런 부분이랑 좀 편안한 부분 있잖아요. 약간 정적인 부분을 같이 이제 조화롭게 갖고 계시는 분으로 보이세요. 아까 이 카드에서도 혼자 있는 것도 좋지만 같이 있는 것도 좋다, 이런 쪽으로도 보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밸런스가 좀 잘 갖춰져 있는 분으로 보이시고, 자신의 마음을 굉장히 진솔하게 잘 표현하고 그런 거를 또 좋아한다고 되어 있으세요. 사실 이제 단편적으로 보면은 옛날에는 손편지 이런 거 많이 썼거든요. 이분들이 이런 케이스세요. 그러니까 좀 글로 이렇게 자신의 마음을 잘 표현하는 거 있잖아요. 그만큼 진솔하죠. 이제 그런 분들이실 수가 있으시고요. 또 일상생활에서 이제 순간순간적인 어떤 즐거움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행운으로 생각할 정도로 그런 순간의 즐거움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감과 행복감을 느끼시는 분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좋아하시는 것도 이제 순간순간에 어떤 그런 행복감을 줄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다채로운 취미나 취향 같은 그런 부분들이 좀 이분의 마음을 이끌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때로는 조금 평화만 추구하신다기보다는요. 이 표현이 조금 그런데 때로는 약간 이렇게 좀 역동적이고 굉장히 강렬할 만큼 그런 체험을 하시는 것도 좋아하신대요. 네, 낫 카드 나왔거든요. 자신의 마음에 정말 강렬한 어떤 충격이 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스릴? 이런 부분들도 즐겨 하시는 것 같아서요. 약간 액티비티 중에서 조금 번지점프? 예를 들면 약간 그런 쪽도 해당이 될까요? 그러니까 진짜 어떻게 보면 약간 위험한 것 같은데 자신의 마음속에 강렬한 이제 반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취미 활동 있잖아요. 그런 것도 좋아하는 것 같고 열정도 있으신 것 같고 이렇게 활동적인 것도 좋아하는 걸 봐서는요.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아까 이렇게 집 카드 나왔거든요. 하우스. 편안하고 정적이면서도 자신의 마음을 글로 표현하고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좀 차분한 취미 같고, 요건 낫 카드랑 라이더 카드 기수 나오는 그런 부분들은요, 활동적이면서도 강렬한 그런 부분이 보여서 굉장히 좀 상반되고요. 그 와중에도 조금 조그만 어떤 즐거움들을 또 누리는 걸 봐서는 이분은 인생의 어떤 다채로운 그런 부분이랑 취미 활동도 굉장히 다양한 부분에서 행복감과 즐거움을 많이 느끼실 걸로 보여서요. 이분과 같이 있으시면 사실 지루할 틈이 없으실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러면서도 이게 가볍게 팔랑팔랑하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요. 아까 완벽함을 뜻하는 63번 카드 나왔고, 완벽한 조화를 뜻하는 카드 나왔고, 스스로 내면을 충분히 성찰한 성숙한 카드 나와서 굉장히 좋으세요. 결과가. 어쨌든 간에 제가 보기에는요. 이 정도면은 든든한 느낌? 그런 부분까지 드실 것 같으세요. 네. 3번 고르신 분들 마치겠습니다. 4번 고르신 분들은 이분이 어떤 이미지 한번 뽑아볼게요. 일단은. 여기 바로 나와가지고. 이분 즐거운 분이세요. 사람들하고 어울리시고 좀 외향적인 케이스로 보이거든요. 물론 이제 제너럴 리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좀 상황을 맞춰서 이렇게 보시면 되시긴 하는데요. 일단은 그런 식으로 보이시고 무의식 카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나왔어요. 사랑과의 조화를 추구한다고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좀 친밀감이 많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인간관계의 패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 사람은 굉장히 좀 친해지고 싶고 가까이 있으면 편해, 즐거워 이런 느낌이 드는 그런 사람, 그런 이미지로 생각하시면은 되실 것 같으셔서요. 이건 무한히 즐거우실 것 같은데요. 그냥 시간을 잊고 같이 노실 수 있는 그런 즐거운 시간들, 그런 것이 좀 연상이 됐고, 이분 어떤 활동 좋아하시는지 한번 볼게요.
이분은 근데 조금 다른 매력이 있으시네요. 이거 보니까 이분은 이제 외향적으로 보이시고 굉장히 겉으로는 즐겁고 막 별 생각 없이 그냥 노는 것 같거든요. 겉으로는 사람들하고 그냥 즐기고 뭐 우리가 뭐 그냥 시간을 보낸다. 뭐 그냥 뭐 근심 걱정 같은 것도 없이 별 큰 깊은 생각도 없이 그냥 논다. 이런 개념으로 아까 이미지화가 돼서 조금 나오긴 했는데 그게 다가 아니에요. 네, 일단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사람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성이든 남성이든 상관없이 그냥 일단 사람에 대한 관심이 있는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어떤 서정적인 그런 부분도 같이 있습니다. 감성적으로 그런 부분들이 같이 보이고, 그리고 우리 삶과 죽음에 대한 내용, 철학적인 그런 부분에 대한 그런 깊은 사색까지도 같이 하실 수 있는 그런 분으로 보이세요. 그리고 이분은 생각의 깊이가 깊고 그냥 타인을 바라볼 때 단지 겉으로 보이는 그런 즐거움을 누리는 그런 모습이 다가 아니고, 이분은 그 와중에도 그 사람에 대한 기본적인 어떤 관심, 그리고 저 사람은 무슨 생각을 할까, 그리고 나는 지금 어떤 생각을 해야 하는 걸까, 그런 여러 가지 관계성에 대한 깊이 있는 성찰, 이런 부분들이 같이 보여서 아마도 아까 무의식 카드에서 나온 이런 완전한 화합 같은 경우는요, 그런 성찰 끝에 이렇게 형성된 이분의 성품인 것 같으세요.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제 좋아하시는 그런 부분들이 일단은 자연적인 그런 부분들 있잖아요. 우리 자연을 사랑한다, 이런 부분들도 같이 보여서 사색하고 약간 시적인 그런 느낌, 내가 시인인 것 같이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도 같이 들고, 그리고 진심으로 이렇게 상대방에 대한 사랑하는 감정, 그런 부분들도 표현하는 거를 좀 좋아하시는 그런 분들로 보이세요. 그래서 내가 뭐 어떤 작은 선물 같은 게 있으면은 조금 주는 거, 이런 부분들도 아기자기하게 그런 것도 좋아하시고, 때로는 이렇게 아까 사람에 대한 관심이 있다고 지금 했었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뭐랄까 그 관심을 가질 때 이렇게 대놓고 자기 관심을 이렇게 표현해가지고 뭐 물어보거나 이런 거보다는요, 조금 그분들의 주변을 이렇게 배회하면서 어떤 사람일까 이렇게 좀 은근슬쩍 이렇게 보는 그런 경향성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뭐랄까?
이 직설적으로 이렇게 당신은 어떤 사람인가 이렇게 물어보거나 아니면 계속적으로 이렇게 좀 대놓고 관찰하시는 <laughs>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은 이분 같은 경우는 은근한 그런 감성이 있으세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매력 있으실 것 같아요. 상당히. 왜냐면은 알 듯 모를 듯 그렇지만은 주변에서 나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그런 분으로 좀 보이거든요. 그러면서 중간에 이렇게 뭐 아주 작은 선물이라도 자기 마음을 이렇게 좀 표현한다거나 이런 깜짝 선물 이벤트도 있으신 분으로 보여서 아기자기하고 이분과 같이 있으면 깊이 있는 어떤 내적인 그런 에너지에 대한 그런 상호 교환이 있으실 것도 같고요. 때로는 이렇게 마치 내가 정말 나무숲 밑에서 쉰다, 편안하게 그런 느낌, 힐링하는 느낌도 드실 수 있으실 것 같아서요. 우리가 뭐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들었어요. 그러니까 인간관계에 대해서 좀 지치신 분들 같은 경우 이런 분이 같이 계시면은 아, 그래도 우리 인간 사회에서 우리가 사람에 의해서 힐링받고 휴식을 취한다는 게 이런 거구나 하고 다시 한번 환기시켜 주실 수 있는 그런 대상이 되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4번 고르신 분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